반갑습니다. 예수는 빛교회입니다. 오늘은 그 피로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나눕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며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우리 시, 우리가 신앙을 갖는 모든 이유의 근간이 됩니다. 구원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구-, 죽음과 부활의 승리의 결과이지요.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이 놀라운 역사의 예표가 구약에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Passover라고 하는데 이 유월절은 출애굽에 나타난 가장 놀라운 역사 중 하나이죠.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강팍한 바로의 마음을 심판하시는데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우리는 이 열 가지 재앙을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앞글자들을 따서 피계 일파 돌종우 매흑장이라고 외웁니다. 이 열 가지 재앙, 물이 피가 되고 개구리가 나타나고 티끌이 이가 되고 또 파리가 가득하게 되고 돌림병으로 가축들이 죽고 종, 악성종기가 나타나고 우박과 돌덩이가 떨어지고 또 메뚜기가 나타나고 또 흑암이 가득하고 그리고 결정타인 처음 난 것의 죽음, 우리가 쉽게 외우기 위해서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지요. 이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 바로는 마음을 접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놓지 않겠다. 이 강력한 노동력이며 자신의 어떤 힘의 상징이었던, 또 억압의 상징이었던, 권력의 상징이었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노예들을 결국 놓아주게 되지요. 바로 이 재앙, 바로 이 재앙을 준비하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예표로서 오늘 본문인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무교절과 유월절을 말씀하시지요. 장자의 죽음을 준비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곧 유월절의 준비와 식사 그리고 무교절에 지켜야 할 것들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장로들에게 말씀을 전달할 때 한 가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한 가지에만 집중돼, 집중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의 역사와 부활의 역사, 구원의 역사, 십자가의 은혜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기 원합니다. 십사 절에서 유월절을 명령하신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에 이어 무교절을 지키라 명령하십니다. 무교절은 발효하지 않은 빵을 먹는 절기로서 다음과 같은 일을 시행합니다. 먼저 집안에 있는 누룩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칠 일간 무교병을 먹습니다. 첫째 날에는 성회로 모이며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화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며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교절 규례에 대해 십오, 십육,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재차 언급하십니다. 무교절 규례를 지키지 않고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 회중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히 철저하게 그 규례에 대해 말씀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이 먹는 거, 빵, 왜 유교병이 그리고 무교병을 먹어야 되고 왜 유교병은 먹으면 안 될 것인가? 무교병은 사실 퍽퍽하니 맛이 없습니다. 유교병은 누룩이 들어가서 발효되고 부푼 빵으로 맛이 무교병보다는 훨씬 있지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결을 위해서입니다. 누룩은 부정을 상징합니다. 누룩은 한국에서는 술을 만들 때 쓰는 발효제입니다. 곰팡이를 이용하여 만드는 것으로 고대 근동에서는 빵을 만들 때 사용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상징적 의미로 묵은 누룩을 버리라고 고린도전서 오 장 칠, 팔 절에 권고합니다. 함께 찾아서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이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출애굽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자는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것을 제거하고 정결함을 갖추어야 합니다. 정결함은 믿는 자에게 필수 조건입니다. 둘째, 신속함을 위함입니다. 누룩은 발효가 필요합니다. 곧 누룩이 빵에 들어가서 빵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이죠. 누룩이 밀가루에 들어가서 부풀고 이것을 반죽하고 이 부풀어서 빵이 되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애굽을 탈출하려는 이 사람들에게는 탈출 시간이 늘어나지요. 누룩이 들어가 빵을 준비하다가 탈출 시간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탈출은 타이밍입니다. 애굽의 바로가 마음을 바꾸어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탈출 타이밍을 놓쳐서 바로의 마음이 바뀌어 탈출할 그 루트를 봉쇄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우리가 어떤 매체, 영화나 드라마에서 탈출에 대한 이야기를 볼 때 타이밍과 신속함을 보통 이야기합니다. 많이 보지요. 탈출할 때는 은밀함과 신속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속도, 신속함, 빨리 탈출해야 생존 확률이 높습니다. 그 탈출에 필요한 것은 적절한 타이밍, 그리고 준비된 자가 빠르게 탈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옛사람, 옛습관, 버, 오래된 버릇으로부터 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누룩이라는 것은 참 맛있습니다. 빵을 만들면 맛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맛으로부터 빠져나오기 참 힘듭니다. 그러나 그 옛 것들로부터 빨리 빠져나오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그 옛 죄악된 모습에서에 사로잡히게 될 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이 죄로부터 신속하게 탈출해야 됩니다. 버릴 것은 여러분 속히 버리십시오. 그렇게 빨리 버릴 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죄로부터 자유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를 불러 유월절 시행 절차를 전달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모세의 말은 유월절 양의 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어린 양을 택하고 그 어린 양을 잡고 우슬초 묶음으로 피를 적셔 인방과 문설주에 뿌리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 긴 내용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내용에 다 담고 있지요. 그런데 모세가 장로들에게 말하는 내용은 오직 어린 양의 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고기를 먹는 이야기, 쓴나물 이야기, 무교병 이야기는 앞에서 언급하고 반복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다른 이야기는 모두 생각하고 오직 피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어린 양의 피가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어린 양의 피가 생명과 구원과 직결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흔히 구약과 신약을 성경을 읽을 때 구약을 오실 예수님, 신약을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이야기합니다. 곧 구약에서의 어린 양은 바로 신약에서의 예수님의 피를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힘입어야 합니다. 모세는 유월절 규례를 자손에게 영원히 지키게 합니다. 여기서 지도자의 혜안이 엿보이는 대목이 나옵니다. 바로 자녀교육이지요. 훗날 이스라엘 후손들은 절기에 대해 질문할 것입니다. 왜 유월절을 지키나요? 그러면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유월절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에 알려주기보다 유월절의 목적에 대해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재앙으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유월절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어떠한 것을 지키는 것, 어떠한 뭐 법칙과 율법을 지키는 것, 이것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의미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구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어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지키고 행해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린 양 예수의 피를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종교를 선택한다 하지요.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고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뭐 힌두교, 뭐 기타 종교를 선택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다면, 살아가야 한다면, 우리가 살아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복음 앞에서는 믿고 행할 뿐입니다. 구원에 필요한 것은 우리의 힘도 우리의 능력도 아닌 오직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받는 자로서 세상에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 복음의 유산을, 신앙의 유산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복음의 유산을 전하는, 신앙의 유산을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승리의 길로 나가게 예수님의 피를 의지함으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